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fingering, 즉 대체 운지법 일에 관하여서 배워보겠습니다. 저는 중저 고음역에 맞는 손가락 이미 다 배웠는데 왜요? 예, 그렇습니다. 기본적으로 습득해야 할 운지법은 이미 다 배웠지만 오늘 우리가 배우는 운지법은 이 기본 운지법 이외에 alternative fingering이라고 불리우는 이 오리지널 운지법을 대체할 수 있는 그런 운지법에 관하여서 배워보겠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이 오케스트라나 솔로, 듀엣, 앙상블 등 이 플루트를 연주하시다 보면 어떤 음들은 이 다른 악기 소리와 부딪히면서 아주 이상한 불협화음 같은 소리가 만들어지고, 또 어떤 음들은 이 피아노와 함께 맞출 경우에 음정, 즉 피치가 막 낮아지거나 아니면 되게 높아지거나 혹은 혼자 불었을 때 어떤 음은 다른 음들에 비해서 아주 상대적으로 빈약하거나 어둡거나 이렇게 밝게 느껴질 수 있는데요. 이 플루트의 모든 음들은 이 악기 메커니즘, 즉 악기 제작에 있어서 각각 그들만의 음색이 있습니다. 그래서 연주를 할 때 상황에 맞추어서 음들의 음색이나 음질, 그리고 음정을 이렇게 낮추거나 높이거나 하는 이런 안정성을 추구하는 일들이 생기게 됩니다. 그때 여러분들이 오리지널 운지가 아닌 대체 운지법을 쓰시게 되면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주의할 점은 대체 fingering은 아주 일부분에만 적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 높아진 음을 많이 이렇게 낮아지게 하는 fingering은 크게 연주해야 하는 부분에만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이걸 작게 부드럽게 내기 위해서 어, 사용되어질 때는 음정 자체가 너무 갑자기 낮아지기 때문입니다. 또한 플루트마다 이 leaflet, 이 홀 모양이나 이 메커니즘이 다 틀리기 때문에 자신의 플루트를 가지고 대체 fingering이 여러분에게 잘 맞는지 이 튜너기를 사용하면서 점검하면서 사용 여부를 꼭 확인해 봐야 됩니다. 어떤 대체 운지법은 악기에 따라서 아예 쓰지 못하는 경우도 있으니까 이 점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대체 운지법을 여러분의 솔로곡, 앙상블곡, 오케스트라 곡에 이 필요한 부분에 잘 사용하시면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 음정 컨트롤 운지법입니다. 중저음역 음정을 높이거나 낮추는 운지법입니다. 튜너기를 보면서 대체 운지법을 연주해 보겠습니다.
고음역 모든 음이 가지고 있는 특징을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높은 음들은 이와 같은 특징들이 있으니 음정을 높이거나 낮추실 수 있도록 미리 숙지를 하시면 음정 컨트롤 요하는 앙상블을 하실 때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고음역 음정을 높이거나 낮추는 운지법입니다. 튜너기를 이렇게 보면서 대체 운지법을 연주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에튀드나 솔로곡, 오케스트라곡 등 점차 이 어려운 곡들을 하면서 굉장히 빠른 passage들을 만나게 되는데요. 오리지널 운지법으로는 아무리 연습을 많이 하여도 제자리 걸음인 경우를 많이 겪게 될 것입니다. 또한 중저음에는 쉬웠던 이 trill이 높은 음역대에서는 예를 들어서 시라, 라솔, 라솔 이런 것들이요, 굉장히 아주 많은 어려움을 겪게 되는데요. 이런 수많은 고음역대의 trill과 이제 그리고 인터벌이 굉장히 큰 이 trill의 난관을 겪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빠른 passage를 위한 대체 운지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자주 쓰는 빠른 passage 대체 손가락 운지법. 그림은 두 번째 음을 연주할 때 눌러야 하는 키를 보여줍니다. 자, 각 그룹의 첫음의 운지는 나타나 있지 않으며 항상 첫음은 정상적인 운지를 사용합니다.
네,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